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이 엄청난 부정선거가 가능하려면 저 선관위 공무원들 상당수가 개입되어야 되는데 공무원이 어떻게 그러겠냐라고 계속 일반론을 펼치면서 반론을 했습니다. 근데 어땠습니까? 이번에 그 전제가 완전히 무너졌죠. 저도 이제 국민권익위 발표에 따르면은 64%가 부정이었다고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틀 전에, 아니 사흘 전에 대대적으로 이제 보도가 났죠. 채용의 전부가 부정 채용이었다. 부정 100%의 취업이 전부 다 부정이었던 국가기관이 대한민국에 존재했던 겁니다. 사실은 이건 국가기관이라고 말할 수 없고 그냥 범죄집단, 범죄단체라고.